애니한TV.
안녕하세요 친구들, 뽀로로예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졌는데 우리 친구들 감기는 걸리지 않았죠? 늘 감기 조심하시고요. 야 뽀로로, 우리 빨리 가자. 아, 야 지금 우리 친구들이랑 대화하고 있잖아. 아, 아 알았어. 친구들 미안해요. 잠시만 뽀로로, 저기 중요한 일이 생겼단 말이야. 빨리 가야 돼. 아, 뭔데 그래? 저기에 나를 닮은 로봇 자동차가 있다고. 너를 닮은 로봇 자동차? 지난번에는 크롱이 그러더니, 아 이번엔 나라고 나. 그러니까 어서 가보자. 아, 알았어 친구들 미안해요. 이거야? 그래, 이것 봐. 엄청나지? 나를 닮은 불도저. 불도저라고? 그래, 한번 자세히 봐보라고. 얼마나 예진님처럼 멋지고 불도저처럼 전진하는 그 엄청나게 멋진 헬로카봇 로봇 자동차란 말이지. 그, 그, 그런 것 같네. 단지 노란색이라고 널 닮았다 이거야? 그, 그렇지. 이것 봐, 색깔이 똑같잖아. 안 그래? 얘 이름은 바로 로드래. 그, 그런데 에디. 어, 왜 그래 로드? 나, 나는 좀 소심해요. 아, 아 그래? 아, 그, 그, 괜찮아. 로드, 나 한 번만 태워주라. 좋아요, 타세요. 히, 그럼 로드를 타고 한번 출발해볼까? 불도저 출발! 붕붕붕 붕붕붕붕. 에디는 엄청 신나 보이네. 그러면 이것도 헬로카봇인데 넌 이름이 뭐야? 내 이름은 바로 브레이브다. 강력한 힘과 용맹, 지혜, 정의의 모든 것을 갖춘 영웅이지. <laughs> 나는 항상 자신감이 넘친다고? 아, 그렇게 보인다, 브레이브. 너 굉장히 멋있긴 하자. 너는 트럭이야? 그렇지, 나는 트럭이다. 나를 잘 살펴보겠어. 그래. 와, 앞에도 멋있고 옆에도 멋있고 너는 바퀴가 세 개가 달려있구나. 총 여섯 개지. 굉장히 멋있다. 자, 그럼 너도 한번 태워줄게. 고마워, 브레이브. 출발! 우와, 재밌어. 신난다. 유후!
애니 뽀로로 또 자동차를 타면서 굉장히 즐거워하는군. 마인크래프트 세계에 내 부하를 데리고 가야 되는데 바로 뽀로로 너 때문에 다 망쳤는데 너는 여전히 재미있게 놀다니. 이번에는 너를 부하로 만들겠다. 그런데 어떡하지? 어떻게 하지? 아, 맞다! 그 방법이 있었군. 쭈루쭈루쭈쭈쭈루. 호잇! 어, 잠깐만! 아, 왜, 왜, 왜 공격발이야! 아이고, 아우! 아이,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공격하지 마세요! 여기 밑에 사람이 있습니다. 아, 사람이 아니고 마녀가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마녀가 있다고요! 잠시만요! 아, 잠깐만, 이 공룡아! 잠시만!
으, 저기 밑에 누군가 있군. 누구시오? 티라노, 잠시만 멈춰라. 음.
아, 그게 말이지요.
아니, 뽀로로라는 그 펭귄 하나가 있는데 어, 저를 자꾸 괴롭혀서 말이지요.
어떻게 괴롭혔습니까?
아, 그게 음, 제 물건을 이렇게 함부로 어, 없애고 말이지요. 그리고 제 친구들, 어, 그리고 저를 그렇게 괴롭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불쌍한 얼굴로 이렇게 찾아왔자슈. 그래서 도와주세요. 부탁해요. 그렇게 나쁜 짓을 하는 친구들은 꼭 혼나야 돼요. 부탁해요.
그런 친구들은 정말로 혼나야지요.
네, 부탁할게요. <laughs> 뽀로로, 너 이제 넌 내 부하가 될 것이다.
음, 약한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은 혼이 나야겠지. 티라노, 혼을 내주러 출발하자고.
쿵쿵쿵쿵쿵쿵쿵쿵. <laughs> 야, 브레이브랑 로드랑 같이 노니까 진짜 재밌다. 에디, 정말 고마워. 정말 너를 닮은 것 같아, 로드가 말이야. 그렇지? 어? 그런데 무슨 소리 안 들려? 어디서 되게 큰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나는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우리 이제는 경주하자. 그래? 어, 저, 저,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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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공룡이야! 어, 어, 잠깐만! 고, 고, 공룡이잖아! 어, 지, 진정해, 공룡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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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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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무시한 발톱 좀 봐! 저, 저기요! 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뭘 했다고 말이에요? 아, 공룡 저리 가지 못해. 어, 날카로운 이빨, 강력한 턱이다, 진짜로!
너가 아주 불쌍한 마녀를 괴롭혔다지. 그러면 혼쭐이 나야겠지.
아, 아니에요. 저는 그런 적 없다고요. 그 마녀가 오히려 저를 그리고 제 친구들을 괴롭혔다고요. 진짜예요.
에에에, 뽀로로, 네 말을 믿어줄 수냐? 내 말을 믿고 너를 이제 공격해가지고 너를 이제 내 부하로 만들어버리지. 우하하하, 안녕.
어, 저기 마녀가 있잖아. 뭐야, 그럼 마녀가 이거 마녀랑 같은 편인가 봐. 브레이브, 로드, 우리를 도와줘. 물론이지, 뽀로로. 그렇다면 이 용맹하고 용감한 브레이브와 로드가 합체하여 너희를 도와주겠다. 잠시 저리로 비켜줘. 자, 그럼 브레이브, 로드 합체! 브레이로드 변신! 브레이로드 cannon up! 브레이로드 포대 장착! 브레이로드 무기 장착! 브레이로드 변신 완료! 강력한 힘과 용맹, 지혜, 정야 모든 힘으로 너를 막아주겠다! 도대체 무슨 문제냐, 공룡! 우리를 그만 공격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이 공룡 그냥 돌진할 것 같잖아! 공룡 진정해.
너희들은 혼쭐이 나야 돼.
아니, 으이, 이 공룡! 으, 아이고, 강력한 이빨 때문에 아주 간질간질하구만. 이야, 에너지 power up!
으, 굉장히 강력하구만. 이럴 때는 부대치기! 으아, 아이고, 이 공룡! 어, 공룡이 생각보다 힘이 세군.
너희들은 맛 혼내야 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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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발차기! 로드 발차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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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강력하군. 이 정도면 됐겠지. 응?
이걸로 우리가 포기할 것 같은가? 일어나라, 티라노 파워! 더 강력한 힘으로 저 브레이로드 로봇을 공격한다. 자, 공격!
으이, 이 공룡 포기하지 않는군. 이야! 아이고, 아이고, 으아, 뾰족한 앞발로 나를 긁다니!
앞발 긁기!
아, 안 돼! 기스날지도 모른단 말이야! 저리가! 어, 안 되겠군. 다시 한번 브레이로드 발차기를 보여주겠군. 이야, 박치기! 어, 어, 다시 일어났어. 안 돼! 발차기! 이야, 아, 어, 됐군. 공룡! 이제 그만두는 게 좋을걸. 너를 더 이상 공격하고 싶지 않아. 너도 내 몸에 기스를 그만 냈으면 좋겠군.
으이,
이럴 수가! 이것밖에 안 되다니. 너는 이제 틀렸어. 너도 내 부하로 만들어줄 거다. 조금만 기다려. 정말 뽀로로 가만 안 두겠어.
뭐, 뭐야?
내가 속은 건가? 그렇지, 속은 거라고. 저 마녀는 정말 나쁜 마녀야.
아, 그래.
그러니 나도 너를 공격하고 싶지 않으니 이제 일어나라, 티라노.
어, 에, 에, 미안하게 됐군. 내가 오해를 했어. 에이, 마녀.
아, 괜찮아요. 저희는 괜찮으니까 다시는 마녀에게 속지 마세요. 오히려 마녀가 저희 친구들을 괴롭히고 우리들을 다 부하로 만들려고 했거든요.
그럴 수가. 마녀, 다시 한번 만난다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laughs> 아저씨, 진정하세요.
그러면 나는 가도록 하지. 브레이로드, 멋있었다. 잘 싸웠어.
그래, 나도 잘 싸웠다. 잘 가라.
그래, 안녕.
이야, 우리가 이겼어. 마녀가 또 나타나면 브레이로드가 꼭 도와줘야 돼. 물론이지. 하하. 친구들 어떤가요? 우리 브레이로드 정말 멋있지 않나요? 잘 살펴볼까요? 음, 늠름한 얼굴을 가진 브레이로드. 그리고 위에를 보면 공격할 수 있는 캐논과 포대가 있고요. 그리고 강력한 어깨가 있대요. 강력한 발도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자동차 모드로 변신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브레이브와 로드를 분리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말이죠. 힘을 꽉 줘야 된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이 브레이브부터 자동차 모드로 변신해 보도록 할게요. 뒤를 돌아서 이렇게 포대를 내려주고 캐논을 내려준 다음에 등에다가 딱 장착을 해주면 첫 번째 완료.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그 다음 이것을 가운데로 팔 모아주기. 그리고 꽉 껴주세요.
잘 맞춰줬으면 자, 이제 얼굴을 쑥 하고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말이에요. 그리고 뿔을 내려주면 브레이브 자동차 모드 변신 완료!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 굉장히 쉽죠? 자, 그러면 우리 로드도 함께 볼게요. 로드는 다리인데요. 우리 불도저로 변신시켜 볼게요. 먼저 다리에다가 아까 사용했던 무기를 이렇게 장착시켜 주고요. 그 다음 다리를 모아줍니다. 그 다음 잘 보면 이렇게 옆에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꾹 눌러준 다음에 쑥 집어넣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바퀴도 이렇게 펴주면 로드 완성! 여러분, 굉장히 쉽지 않나요? 브레이브와 로드는 변신시키기도 쉽고 로봇으로 변신하기도 굉장히 쉬운 자동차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로봇 모드로 다시 한번 변신해 볼게요. 이렇게 결합시켜준 다음에 버튼만 누르면 끝! 후잇! 어떤가요? 굉장히 쉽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브레이로드와 함께 열어봤, 놀아봤는데요. 어땠나요? 정말 재밌었어요. 브레이로드 최고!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인사해볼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 사랑해요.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